안녕하세요, 이브다육입니다. 네, 추석 연휴인데요. 지금 저는 또 연휴 시작 전에 실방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는데 또 나름 알차게 <laughs> 이렇게 연휴를 보내고 있습니다. 어, 실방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자, 추석 지나고 택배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추석 연휴라서 또 이렇게 여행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오랜만에 가족분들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모두들 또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요. 오늘 영상 자, 삼백삼십사 번 요 한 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 한 판에요, 철화의 아이들도 있고 쌩얼도 보이는데 일단은 종류는 콩 있습니다. 콩 쌍두로 요 정도 크기는 십 센티미터 넘어가요. 자, 한 십일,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지금 얼굴도 이렇게 쌩얼 정확하게 나오고 있고 이렇게 화사하게 나와 있는 아이들은 도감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실버 레오파드. 자, 실버 레오파드 층수도 지금 꽤 나오는 그런 아이고요. 지금 요 아이도 십 센티미터 크기 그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옆에 보시면 금무지, 금이랑 살짝씩 좀 섞여져 있는 그런 아이라고 보면 되는데 마리아금입니다. 마리아금이고 요 사이에 요, 요 창도 예쁘네요. 요 창도 따로 네, 관심, 관심 가져서 키워보시길 바라고요. 자, 요 아이는 얼굴 다 풀리네요. 도감으로 보입니다. 도감 마리아금. 이렇게 화사하게 나와 있는 아이들은 도감이고요. 자, 녹이 좀 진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들은 마리아금이고요. 이렇게 희끗희끗한 요런 선들 보이죠? 요런 아이들은 콩입니다. 콩, 실버 레오파드. 이렇게 한 판 전체 나가고요. 저희가 커팅해서 또 올려놓은 아이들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뿌리가 없는 아이가 몇 개는 좀 있을 수 있으니까요. 그 점은 참고하셔서 봐주시고요. 자, 요 한 판 삼백삼십사 번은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참고로 요 아이들 이름표는 저희가 따로 이렇게 일일이 다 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삼백삼십오 번입니다. 요 판도 마찬가지로 가격은 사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. 자, 요 판도 그 저희 밭에 있던 아이들을 이제 정리해서 저번에 이제 옮겨 놓은 그런 아이들인데요. 어, 지금 보시면 여기 요 아이들은 마리아금으로 보이고요. 중간에 이렇게 화사하게 느껴지는 아이들 있죠. 자, 요런 아이들은 도감입니다. 자, 요런 아이들은 도감 마리아 철화고요. 그 다음에 또 중간에 보시면 여기 행복이도 있어요. 행복이가 두 개가 또 들어가 있고요. 자, 나머지는 요 마리아금, 마리아금. 여기 요 아이는 또 콩이네요.
보이시죠? 특징이 이렇게 좀 잘 묻어나는 편인데요. 자, 요 아이들 마리아, 도감, 요 행복이 콩 요렇게 좀 섞여져 있는 판이고요. 개수는 되게 많네요. 이제 반듯하게 요렇게 좀 깔끔하게 <laughs> 정리돼서 한 판 가득 지금 심어져 있는 그런 상태인데, 지금 요 아이 정도면 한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. 요 행복이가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. 크기 육 센티미터고, 그다음에 도감 철화는요, 요 아이는 사이즈가 꽤 괜찮게 나오네요. 구 센티미터. 철화 아이들이 굉장히 좀 엮임, 엮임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와 있는 편입니다. 생얼도 있고요. 자, 요렇게 한 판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요, 엘크혼 한 판 가득입니다. 지금 삽목판 요 한 판 가득 심어져 있는데요. 자, 요 한 판에는 보시면 생얼로 나와 있는, 지금 삼도 정확하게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. 단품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도 있고, 자, 또 여기 보시면 그 철화인데 철화 풀리면서, 철화 풀리면서 이렇게 또 생얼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들도 많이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번식, 번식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. 아니면 또 색감이 또 워낙 예쁘기 때문에 지금 철화 엮임도 엄청 이렇게 좋아요. 그래서 단품으로 화-, 예쁜 화분에 또 심어 놓으셔도 금 자체가 화려한 아이라서 되게 예쁠 거예요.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요, 한 판 가득이고요. 요런 아이들은 요게 한 몸이에요. 엄청 크죠? 자, 사이즈 십 센티미터 이상 무조건 나오는 그런 아이들이고, 지금 요 생얼 같은 경우에는 칠 점 오 센티미터, 그다음에 요 중간에 요 아이도 크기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. 그다음에 요, 어, 요 아이는 콩인데 콩이 하나가 들어가 있네요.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요 아이도. 자, 철화는 대부분 엮임이 아주 좋습니다. 요렇게 가득 한 판 오만 원 드릴게요. 삼백삼십칠 번은요, 플라멩고금 한 판으로요. 자, 요 아이들 수량은 스물두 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스물두 개 나오고 뿌리 다 있고요. 자, 가격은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는 조금 차이는 있는데요. 요 아이가 제일 크게 나오는데 사이즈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층수도 괜찮아요. 층수 요렇게 잘 나와 있는 그런 아이들이고, 아이고, 그리고 대부분 기본적으로 사이즈 자체가요, 어, 한 칠 센티미터 이상은 다 나올 것 같네요. 칠 센티미터 이상의, 자, 이렇게 금 발현이 지금 예쁘게 나와 있는 아이도 있고요. 아직은 색감이 조금 덜 나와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, 플라멩고가 후발성이 강한 아이기 때문에요. 키우시다 보면 금은 다 나올 거예요. 다 금으로, 금에서 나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다 금 발현 이렇게 나중에 다 나올 그런 아이들이고, 보시면 층수가 이렇게 좀 괜찮은 아이들도 몇몇 보이고요. 특히나 이렇게 붉은색 요 색감이 물이 들면 플라멩고 굉장히 좀 화려한, 네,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정말 예쁠 거예요. 자, 스물두 개의 플라멩고금. 요런 아이들은 금발현 전체적으로 너무 예쁘게 잘 일어났죠. 가격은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백삼십팔 번입니다. 한 바구니 소개해 드릴게요. 지금 보니까 다 콩이네요. 다 콩으로 나와 있는 요 아이는 마리아금으로 보이고요. 나머지 아이들은 다 콩입니다. 이렇게 쌩얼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네요. 반듯하게 쌩얼 나와 있고 대부분 좀 쌩얼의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쌍두로 나와 있는 아이도 있고요. 콩이 요런 그 복륜과 함께요. 요런 줄무늬 보이시죠? 줄무늬가 굉장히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전체 지금 개수가 열한 개 나오고 있고요. 요 중간에 무지 하나, 금무지 하나하고 요 반 섞여져 있는 아이도 하나가 포함이 되어 있네요. 자, 요 한 바구니 제일 큰 아이가 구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가고요. 요 옆에 요 좀 작은 아이, 자, 큰 아이, 작은 아이, 요 아이는 오 센티미터. 근데 기본적으로 크기들이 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팔 센티미터. 요 한 바구니는 이만 원 드릴게요. 삼백삼십구 번입니다. 마찬가지로 한 바구니 모듬. 자, 요 한 바구니 모듬 동일하게 이만 원 드리고요. 요 아이들도 다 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철화도 있네요. 자, 철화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. 나머지는 이렇게 쌍두 나오는 콩도 있고 쌩얼도 있고, 자, 금 살짝 들어가 있는 그런 아이들도 있고요. 자, 요렇게 같은 요 바구니에요. 똑같이 꽉 채워져 있습니다. 사이즈가 한 팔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요 아이들, 요 아이도, 요 아이도 한 팔, 구 센티미터. 크기가 좀 비슷비슷하게 나와 있는 편인데요. 한 칠 센티미터부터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런 아이들 진짜 반듯하게 예쁘죠. 자, 철화 엮임도 좋고요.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백삼십구 번입니다. 삼백사십 번입니다. 슈퍼클론이고요. 자, 요 아이 환엽으로 나와 있으면서 전반적으로 금 발현도 진짜 골고루 잘 나오고 있어요. 속의 잎장까지. 자, 금 발현 자체도 굉장히 좋은 아이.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. 뿌리 있습니다. 뿌리 있고 잎장 두께가 두툼하게 창이 너무 멋있죠. 자, 이 아이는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요, 행복입니다. 지금 요 행복이 어, 지금 잎장 만졌을 때요, 수분감이 조금은 빠져있는 상태인데 아무래도 여름 지나다 보니 그렇고요. 이제 가을 되면 물 주시면 그거는 또 금방 해결이 될 거예요. 뿌리가 이렇게 탄탄하게 또 잘 있는 아이기 때문에 이 여름을, 이 더운 <laughs> 여름을 잘 견딘 그런 행복이거든요. 그래서 뿌리 있고 지금 금 발현도 아주 잘 나와 있는 상태고 특히나 층수가 되게 좋아요.
층수 요렇게 또 잘 나와 있는 아이라서 번식해 보실 수도 있는 그런 행복 마리아 금입니다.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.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백사십이 번은요, 아메스트로 완전 대품의 아이입니다. 색감도 엄청 화사하면서도 자, 연두빛이 싹 돌면서 자, 복륜이 또렷하게 나와 있는 아이고요. 층수 보세요. 층수 요렇게 좋습니다. 지금 자구 여기 하나 자구 있고요. 자, 자구 하나 있고 반대편에 여기도 자구 하나 있어요. 자구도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맨 아래쪽에 지금 목대도 좀 길게 나와 있는 편이라서 커팅하실 수도 있고요. 지금 요 아이는요, 사이즈가요, 제가 일부러 큰 자를 가지고 왔어요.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네요. 자, 이십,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크기는 아이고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. 자, 층수와 사이즈감, 그다음에 금 발현까지 아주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아메스트로금. 자, 이 아이는 칠만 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메스트로에 이어서 제이드스타도 모주하실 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와, 층수 엄청 좋고요. 특히 이 아이는요, 색감도 되게 예뻐요. 색감이 핑크빛이 전체적으로 돌면서 얼굴 위에서 보시면요, 모양이 정말 반듯하게 딱 별 모양처럼 너무 예쁘죠. 수형 자체가 진짜 반듯반듯하게 잘 나와 있는 그런 아이고요. 자, 요렇게 어, 보내기가 무서울 정도로 네, <laughs> 사이즈가 엄청 좋은 그런, 어, 제이드스타입니다. 자, 이 아이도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. 사이즈는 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, 네, 그렇게 추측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제이드스타고요. 자, 이 아이는 가격 삼만 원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백사십사 번은요, 슈마리아 금입니다. 금 백 퍼센트 진짜 잘 들어있는 그런 자구로요. 지금 실뿌리 상태고요. 어, 색감도 되게 예쁘죠. 어, 색감이 굉장히 예쁜데 지금 실뿌리 나오다 보니 아무래도 수분은 조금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잎장 자체가 막 너무 작거나 그렇진 않아요. 잎장이 보시면요, 이렇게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고 잎장 크기가 그렇게 작은 아이가 아니라서 그렇게 약해 보이는 그런 아이는 아니라는 점 네, 확인해 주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 아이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보시면 되겠습니다. 크기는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. 실뿌리 슈마리아금 실뿌리 나와서 바로 물 주셔도 됩니다. 심고 가격은 십육만 원 드릴게요. 삼백사십오 번 아메스트로금입니다. 금 짱짱하고요. 지금 크기도 좋아요. 자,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 정확하게 나오고, 자, 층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전체 요 복륜이 또렷하게 나와 있는데요. 여기 중간에 상처, 요 마른 상처예요. 자, 요거는 하나가 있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이만 원 소개해 드리도록 할, 하겠습니다. 삼백사십육 번입니다. 순수 군생입니다. 지금 적심하고요. 지금 자구가 여기 일 두, 이 두, 삼 두 이렇게 삼 두 정확하게 나오고 있고, 지금 모주 입장 보시면요. 요렇게 입장이 엄청 좋죠. 완전 환엽에 입성에 금까지 아주 제대로 나와 있는 그런 모주에서 나온 자구입니다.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. 자, 자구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조금씩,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. 이렇게 삼 두 정확하게 나오는 군생. 통째로 뽑아서 보내드려요. 만 원 드립니다. 삼백사십칠 번은 기적금으로요. 입장의 수가 많지는 않은데요. 입장 하나당에 이렇게 존재감이 굉장히 좋네요. 그래서 입장 하나가요, 엄청 환엽이면서 색감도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. 색감도 그렇고 지금 생장점 또렷하기 때문에, 어, 요 지금 모양이 아직 예쁘게 잡혀지진 않았지만 키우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. 뿌리도 있습니다. 뿌리 있고 요 아이 전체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까지 나오는 기적입니다. 색감 좋죠. 자, 기적금은 사만 원 소개해 드릴게요. 삼백사십팔 번입니다. 퍼플 마리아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퍼플 자구가 요 얼굴 보시면요, 금 발현이 진짜 잘 나왔어요. 삼만금이 또렷하게 나오면서 색감도 그렇고 지금 얼굴 요 생장점 모양도 아주 괜찮은 편인데 지금 실뿌리거든요. 실뿌리 나오다 보니 수분감은 좀 아직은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아직 수분을 채우지를 못해서 지금 수분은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, 입장을 보니까 여기 요런 입장이, 어, 시간이 지나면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 점은 이제 참고하시면서 봐주시고요. 자, 금 발현 보세요. 금 발현이 굉장히 잘 나와 있는 퍼플 자구 키우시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자, 요 아이 전체 크기는 한 육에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. 가격은 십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백사십구 번입니다. 자, 엘리자베스 색감 너무 예쁜, 네, 금 발현이 너무 예쁜 엘리자베스 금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층수도 나쁘지 않습니다. 층수 요렇게 괜찮은 편인 그런 아이고요. 자, 얼굴도 반듯하니 지금 사이즈는 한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, 네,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. 엘리자베스 금은 팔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삼백오십 번입니다. 엘코 모듬 세트로요. 사이즈는 조금 아담한 아이들이 많아요. 그리고 실뿌리에서 지금 점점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. 이거 땅 보시면 좀 촉촉한 거 느껴지시죠? 저희가 물 주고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그런 아이고요. 이 아이 사이즈가 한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. 이렇게 좀 조그만하게 보이는 요런 아이들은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철화도 있어요. 철화도 요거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고요. 총 개수는 열다섯 개 나오는 아이. 전, 어, 쌩얼이 좀 많이 보이죠? 네. 요 엘코 모듬은 이만 원 드릴게요. 네, 오늘 마지막은요, 삼백오십일 번 모란동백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창은 몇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또 백 퍼센트 오리지널 금은 처음인가요? 네, <laughs> 진짜 예쁜 아이거든요. 요 아이 지금 창도 엄청 멋있는데 거기다가 특히나 색감이 제가 그냥 느끼기에는 이렇게 딱 오묘하면서 여러 가지 색감을 좀 띠고 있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. 이 아이 지금 모양은 이렇게 <laughs> 반듯하게 예쁘게 나와 있지 않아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지금 나오는 얼굴이 또렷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없으시다면 한 번쯤은 진짜 키워보실 만한, 네, 그런 종자라는 점, 네, 그 확인해 주시고, 자, 이 아이는 크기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. 모란동백 가격은 오십만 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연휴도 잘 보내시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